음. 라이, 라이브 켜네요. <laughs> 자, 이제 아, 왜 그런가? 왜 그래요? 음, 됐다.
그러면 음, 모르겠어. 채팅이 왜 댓글이 왜 볼 수가 없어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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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단 테스트 해볼게요. 오늘은 조금 더 크면 좋은데 이렇게 세정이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자, 이 정도 괜찮죠? 자, 데, 제가 댓글을 볼 수가 없어서 지금 댓글이 있나? 어, 다행히 댓글 없어요. 음, 다행히 댓글이 없습니다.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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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왜?
이게 꼭 두 개 있어야 됐나? 자, 일단 제가 이런 거를 어, 일단은 소, 이, 일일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있는 거를 일단가 일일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자, 이거는 퍼퍼예요. 퍼퍼. 괜찮죠? 오, 굉장히 이쁘네 이게. 자, 조금 크면은 좋은데 이거를 봐봐요. 크면은 이 정도 돼요. 자, 어. 자, 이거는 잘 보시나요? 어우, 안 돼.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해봅시다. 음. 자, 자, 이 정도 머리께. 그래도 안 되네. 그죠? 너무도 안 되죠? 이게 또 안 돼요. 안 돼. 이게 어떠지? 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음, 방법이 없나? 카메라, 초점 모드, 이에프, 엠에프. 이게 더 안 될 것 같아. 그쵸? <laughs> 이게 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자, 이거는 퍼퍼예요. 퍼퍼. 이쁘죠? 와, 퍼퍼 이쁘다. 네, 퍼퍼 보셨습니다. 자, 아무도 없어서 이제 진짜 혼자 방송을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혼자 방송만 해보겠습니다. 어, 푸르님 오셨어요? 나 있는데. 어, 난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 있는데. <laughs> 야, 이제 봤어요. 이제 봤어요. 어서오세요. 푸르님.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색깔이, 잠깐만. 오, 이게 색깔이 왜 그래? 너무 이상한데. 이게 제가 설정을 잘 못한가? 나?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와나? 이것도 안 돼. 이게 가큐레슨인데 그린색인데 이거 뭐, 뭐 무슨 색으로 나오네. <laughs> 미치겠어요. 진짜 <laughs> 미치겠어요. 자, 설정.
어, 두비님 어서오세요. 아, 제가 오늘도 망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어디 설정을 잘 못한 것 같은데 이게 아차변선인데 이런 색깔이고 이렇게 이상하게 나왔습니다. 와, 이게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너무 이상하게 나오죠? 완전 까맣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빨간 걸 하나 볼게요. 빨간 거로. 오잉. <laughs> 아, 이게, 이게 더 어려. 어, 빨간 거는 괜찮네요. 빨간 거는 그대로 나오는데 아까 그린색은 왜 그렇게 이상하게 나왔나? 자, 오, <laughs> 못 봐요, 못 봐. 요거는 왕, 그 원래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아, 그린색이 왜 그래? <laughs> 이상합시다. <laughs> 이상. 빨간 거만 볼까요? 빨간 거는 많지, 많진 않아요. <laughs> 아, 이거 골치 아프다. 골치 아파요. 아, 제가 한 번만 볼게요. 어디가 설정 못하는지. 근데 제가 다른 거는 안 났어요. 표디 뭐 이런 카, 컬러 안 나고 다 났어요. 네, 어서오세요. 팔공삼이 님 누구신가요? 아, 저 오늘도 망할 것 같아요. 저 오늘도 망할 것 같아요. 자, 리가 한번 볼까요? 어우, 이게 <laughs> 망했어요, 망했어. 제가 켜고 다시, 제가 끄고 다시 켜볼게요. 네, 제가 방법이 없어서. <laughs> 네, 끄고 다시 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이런 거 너무 예뻐요? <laughs> 이거 뭐야? 이런 거는 정상이에요. 이런 거는 정상이에요. 빨간 거는 정상인데 그린색은 좀 이상하게 나왔습니다. 네, 제가 털 가봐. <laughs> 털이는 아니에요. 제가 <laughs> 끄고 다시 켜, 켜볼게요. 잘하죠. <laughs> 네, 이따가 뵙겠습니다.